아우 추워라. 아우 추워. 아, 오늘 더 추워진 것 같아요. 네. 여기? 네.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드림 스포츠 오늘 그 두 번째 시간 여러분들과 함께합니다. 네, 저는요 바로 선수들에게 꿈을 배달하는 남자 개그맨 노진입니다. 아니, 이러면 너무 썰렁하고요. 그 박수, 함성 이런 소리 있잖아요. 오디오로 좀 꽉 좀 채워주십시오. 딱 제가 인사하고 나면. 네. 저는요 선수들에게 꿈을 배달하는 남자 개그맨 노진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난 첫 번째, 이제 오디오 꺼주세요. 너무 시끄러워요. 네. 지난 첫 번째 시간에는요, 우리 장애인 양궁 선수들의 우상이죠. 바로 장혜진 선수와 함께 했었는데요. 그 덕분에 지금 현재 우리 장애인 양궁 선수들의 훈련 성과가 어마어마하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 마련한 두 번째 시간에는요, 날씨가 이렇게 더 추워진 만큼 누구보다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선수 한 분을 모셔봤는데요. 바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탁구계 여신, 탁구계 얼짱, 수달 탁구 선수 서효원 씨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카메라 보시고 본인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탁구 국가대표 서효원입니다.
아, 자, 오디오 듬뿍. 네, 아, 반갑습니다.
네.
네, 아니 이렇게 실물을 뵈니까 너무 아름다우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본인이 생각하시기에 나는 예쁘다, 안 예쁘다, 이 둘 중에 하나만 딱 고르라면?
<laughs> 네. 어렸을 때는 괜찮았던 것 같은데, 지금은. <laughs>
아니 근데 지금 많은 분들도 아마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리우 올림픽 이후에는 어떻게 지내셨나요?
네. 계속 훈련 열심히 하고 있고요. 그리고 탁구 시합도 계속 나가고 있어요.
아, 그래요? 지금 얼굴 뵈니까 제가 너무 이른 아침이라서 그런지 좀 피곤해 보이시기도 하는데, 예.
아, 네.
훈련이라는 게 사실 춥거나 덥거나 뭐 비가 오거나 눈이 오거나 계속 이어지잖아요.
네.
그렇게 바쁘실 와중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렇게 자리를 해주신 이유가 있습니까?
네. 여기 장애인분들이 이제 힘드실까봐 제가 힘이 돼드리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 맞습니다. 바로 우리 이 드림 스포츠가요, 각 분야별 장애인 선수들에게 우상인 선수와 함께하면서 그분들에게 꿈에 더 다가갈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프로그램이거든요.
네.
네, 오늘 임하시는 각오는 어떠세요?
좀 잘 속였으면 좋겠는데 이런 게 처음이라서 어떻게 되지?
네네네. 이거 보세요. 이게 벌써 이 드림 스포츠를 이렇게 모니터를 다 하고 오셨네요. 맞아요.
네, 네.
저희가 그냥 서효원입니다 나가면은 재미가 없으니까 저희가 이제 몰래 카메라를 할 건데, 그래서 저랑 가까이 완전히 붙어 있으면서 더 좀 스릴감 있게 속이기 위해서 오늘은 VJ 역할을 하실 거예요.
네, 네, 네. 아, 아, 아,
네. VJ가 뭔지 아세요?
이렇게.
그렇죠. 카메라를 들고 이제 저를 쫓아다니면서 찍을 건데 지금 이대로 가면 다 알아보실 수가 있으니까 뭐 모자라든가 분장을 좀 완벽하게 하시고, 더 중요한 거는 이 VJ라는 게 확실히 몸에 익숙해야 돼요.
네. 네.
그래서 지금부터 잠깐 연습을 좀 해봐야 될 텐데 카메라 예, 한번 주시겠어요?
음.
네. 근데 다룰 줄 아세요?
아니요?
이거 뚜껑 열어야지. <laughs> 오늘 하루 동안은 저의 담당 VJ가 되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계속 저만 졸졸졸 따라다니면서 예, 전담 마크 진짜로 찍는 거예요.
<laughs> 네. 네.
그리고 이렇게 찍힌 것도 방송에 그대로 내보내실 거죠? 서효원 선수가 찍는 거 이렇게 해가지고.
아, 아, 그럼 이렇게 지금,
그러니까 이렇게 찍으면 <laughs> 모공이 다 보이잖아요. 예. 자, 한번 연습으로.
<laughs> 그럼 어떻게?
자, 이동한다.
네.
따라와야지. 거기서 찍으면 안 되지. 따라와야지.
<laughs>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저를 졸졸졸 따라다니면 되는 거예요.
아, 재밌겠다.
네. 계속 카메라 저를 이렇게 찍고 있어야 된다니까.
아, 네.
네. 자, 그러면 똑바로 웃으면 안 돼. 어딜 찍어요? 나를 이렇게 찍으라니까. 네.
알았어, 알았어.
자, 그럼 지금부터 드림 스포츠 그 두 번째 시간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서효원 아니죠. 이제는 제 담당 VJ와 함께 우리 장애인 탁구 선수들을 속이기 위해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따라오세요. 자, 계속 힘들지 말고 웃지 말고 웃지 말고. 자, 지금 이 비밀 보안 제대로 돼 있나요?
예, 얘기 안 했습니다.
아무 얘기 안 했어요?
예.
아니 근데 감독님이 지금 너무 긴장을 하고 있어요. 저를 보고 긴장한 게 아니라 카메라를 보고 이쪽을 보고 긴장하는 것 같아서 절대 티를 내거나 그러면 안 돼요.
티 안 내겠습니다. <laughs> 예.
네? 저를 중점적으로 이렇게 봐야지 힐끔힐끔 쳐다본다거나 그러면 안 됩니다.
알겠습니다. 예.
솔직히 탁구 선수 중에서 딱 좋아하는 선수 뽑으면,
여자 선수로는 서효원 선수?
아니 진짜로 만약에 없다고 생각하고 솔직하게.
아, 진짜로요.
아 진짜로요? 자, 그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네네. 자, 와, 열기가 후끈후끈합니다. 다 지금 훈련 중이셔가지고. 네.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반갑습니다. 네, 우리 감독님. 네, 반갑습니다. 아이고, 지금 열심히 훈련하고 계신데, 네, 우리 잠시 좀 선수를 모아놓고 인터뷰 좀 할 수 있을까요?
예, 괜찮습니다.
네, 탁구 시작하신 지는
10개월.
10개월? 오, 10개월이면 진짜 얼마 안 되신 건데, 지금 뭐 본인의 실력은 어느 정도 되세요?
안 좋아요.
<laughs>
재활하고 나서 지금 이제 운동한 지 별로 안 돼가지고 이제 기본기 정도 이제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 네. 어떻습니까? 지금 소질은 좀 보입니까?
다치기 전에 이제 골프 선수를 해가지고 좀 이제 재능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네. 아, 그래요? 어때요? 좀 본인하고 잘 맞으세요? 탁구가?
예, 재밌어요.
아, 그래요? 그럼 좀 미래의 목표가 있다면?
올림픽 금메달이죠. 네.
아, 올림픽 금메달.
네, 목표는 네.
그러면 이제 존경하는 우리 뭐 좋아하는 네, 남자 탁구 선수는 누가 있을까요?
네. 정영식 선수.
아, 어떤 면에서?
그냥 일단 나이도 어린데 네, 당차게 잘하는 것 같아요.
아, 정영식 선수. 여자 선수는요?
여자 선수는 서효원 선수.
서효원 선수? 똑바로 써. 어떤 게 좋다고요?
이뻐서.
이뻐서. 아니, 이분 진짜 솔직하세요. 저는 그분 말고 다른 분들이 더 괜찮은 것 같은데.
아니에요.
아니요. <laughs> 탁구 시작하신 지는 얼마 되셨어요?
저 한 8년 좀 넘은 것 같은데.
그럼 지금 현재 여기 네 분 중에서 실력은 어떤 분이 가장 좋아요?
저라고 하고 싶은데 왜 막동이?
네. 아, 또 막내 겸손하시네요. 네. 미래의 목표가 있다면요?
올림픽 가서 저도 금메달 한번 걸어보는 게 저의 목표.
네. 아, 그래요?
이번에 리우 올림픽 때 그 단체전 동메달 땄거든요.
네. 오, 동메달.
도쿄 올림픽 때 이제 금메달을 보고 있습니다.
네. 아, 그렇죠. 이제 한번 동메달 시상식 무대에 올라가 봤으니까, 아, 그 맛을 알죠. 아, 우리 또 좋아하는 남자 탁구 선수 누가 있어요?
저 장우진 선수.
장호진 선수. 아, 저는 노우진입니다. <laughs> 네. 개그맨은 누구 좋아하세요?
너무
아, 역시 센스가 있으시네요. 네. 우리 여자 선수는?
전지희 선수.
전지희 선수. 아, 어떤 면이 좋으세요?
그냥 탁구 치는 게 좀 되게 파워풀해 보이고 되게 잘 치는 것 같아요.
아, 그런 파워풀함에 또 끌리시는군요. 네, 알겠습니다. 네, 제가 꼭 메달 소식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럼 이제 네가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이쪽으로 오고. 네. 지금 어때요? 본인 실력은 어떠십니까?
실력은 한 전국 8강 정도 실력.
우리 그 본인 입으로 직접 들어볼게요. 우리 목표가 뭡니까?
지도자 되는 거예요.
아, 보통 올림픽 메달리스트를 꿈꾸는데 감독님이 여기 계시다고 일부러 그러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아, 진짜 좋은 지도자가 되는 게 꿈이시고. 아, 그래요. 그러면은 좋아하는 남자 선수는 누가 있어요?
아무래도 정영식 선수, 서효원 선수.
자, 그럼 여자 선수는? 서효원 선수. 이유는?
고등학교 때 한번 뵈서, 네, 중고연맹 시합에서 치는 거 한번 봤었어요.
네. 아, 고등학교 때 한번 봤어요? 아, 어떻게 봤어요? 네네. 그때 딱 기억이 어떻게 남아요?
미스할 때 좀 이쁜 포즈 짓는.
실수를 하는데 이뻐요?
네.
<laughs> 한번 해보세요. 자, 서효원이 됐다 치고, 자, 상구, 미스했다!
<laughs> 자, 잠시만요. 네가 흔들리면 안 되지. 그냥 가만히, 가만히 서 있어, 거기서. 네, 본인 소개.
18살 윤지유.
18살? 제일 막내네요? 네. 탁구 시작하신 지는?
한 4년 정도.
한 4년 정도요? 그럼 빨리 시작하신 것 같은데?
장애인 탁구치고는 빨리 시작했는데 예, 좀 실력하고 재능이 좋아가지고 이 친구도 이제 그 2016년 리오 패럴림픽 때 이 친구랑 해서 단체전 동메달 최연소 출전 선수로.
네네. 아, 최연소 출전 선수로? 아, 그러면은 우리 본인 입으로 한번 들어볼게요. 미래의 목표는 뭡니까?
올림픽 가 금메달 따.
올림픽 금메달? 가능성은 어떻게 보세요?
가능성 충분합니다. 한 달 전에 이제 태국에서 시합이 있었는데 이제 중국 선수들이 이제 거의 금메달 따거든요. 근데 두 선수가 중국 선수들을 개인전하고 단체전 다 이겨가지고 2관왕 하고 와가지고 앞으로 도쿄 올림픽에는 좀 가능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오, 아, 도쿄 올림픽은 바로 이 다음 올림픽이잖아요.
예.
오, 몇 등 예상하세요?
1등.
1등! 아, 좋아요. 네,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우리 좋아하는 남자 선수 누가 있습니까?
정영식 선수.
자, 여자 선수는요?
서효원.
서효원. 이유는?
잘 쳐서.
잘 쳐서 좋아한다. 그게 뭐 정답 아니겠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네 분들을 쭉 만나보니까, 아, 제가 볼 때는 뭐, 꼭 좋은 성적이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면 2대2로 복식을 해가지고 내기를 걸어서 한번 승부 어때요? 괜찮아요? 괜찮으시죠? 다들 뭐 표정들이. <laughs> 네. 그럼 대표 두 분 누구 할까요?
예. 여기 윤지우 선수랑 이미규 선수.
아, 여기는 올림픽 동메달 복식조인데, 아, 이 두 분을 내세우겠다.
예. 예. 네.
예, 그러면 우리는, 근데 지금 잠깐만 카메라 감독님 다 저거 찍으시고 팀장님 가셔야 되고, 그러면 막내는 빼도 되지 않아요? 촬영 때? 얘밖에 없잖아요. 아니 근데 지금 어쩔 수 카메라 비중으로 따졌을 때 그나마 네가 빠지는 게 나아. 그럼 저희는 우리 막내랑 2대2로 할게요.
네네. 예.
근데 그냥 2대2로 해가지고는 저희가 승산이 없기 때문에 제가 뭘 좀 준비를 했습니다. 잠시만요. 네. 짜잔! 아하! 1대 0! 오! 오! 아! 2대 2! 아! 3대 2! 5! 아이! 5! 아이! 5! 아이! 야, 두 번 튀기면 안 돼! 아니, 룰을 전혀 몰라요. 좀 앞에서 해, 앞에서. 이게 방송이니까 욕하면 안 되니까요. 에이, 바보! 괜찮아, 괜찮아. 쳐도 돼. 그렇지, 그렇지. 오! 오! 아이!
됐어! 아! 됐어. 아! 아! 아니, 못 치면 겸손하게 쳐야지 왜 세게 치니? 아. 넘기지 마. 그렇지. 나와, 나와, 나와. 아! 아, 지금 저희가 이렇게 치다 보니까 초접전이에요. 이 정도면은 저희가 그냥 라켓으로 해도 할만합니다. 다 우리 넷다 라켓으로 어때요? 콜? 콜! 아! 자. 아! 아! 어땠니? 내가 탁구 선수다라는 생각으로 쳐. 아이! 야! 밖에서 어떻게 해? 아, 잠깐만. 우리 이렇게 합시다. 지금 이걸 치니까 점수가 너무 금방 나잖아요. 그냥 11점 내기 어때요? 그냥 11점 내기. 11점 내기. 그냥 이대로 갈게요. 11점 내기로. 금방 따라가. 얘 진짜 못 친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아이, 아, 끝났어요? 이렇게 해서 오늘의 승자는 우리 서울시청팀! 아, 일로 와. 얘 때문에 진 것 같아요. 자, 모자 벗고 마스크 벗고 인사드려요. 탁구 선수 서효원 씨입니다. <laughs> 어, 몰랐어? 자, 박수!
아니,
어, 그거 몰랐어요?
알고 있는 줄 알았는데?
나도 알고 있는 줄 알았는데, 아, 진짜 못 쳐서 웃은 거였어요?
응. <laughs> 아니, 나 이기고 싶은데 안 되는 거야. 아, 나 너무 힘들다.
자, 솔직히 진짜 모르셨어요?
네.
진짜 멋있어.
아예 몰랐어요.
그럼 서효원 선수인지 언제 알았어요?
벗을 때.
어, 진짜?
마지막에 게임 다 끝나고 서효원 선수입니다 하고 벗을 때?
네. 네.
벗을 때도 솔직히 잘 몰랐어. 우와. 딱 다 벗고 나서 어 진짜요?
이렇게 잡길래 <laughs> 저는 예, 진짜 탁구 처음 치는구나 생각했죠.
와, 그럼 네 분이 다 몰랐다. 오늘 몰카 대성공!
아, 진짜? 아니, 근데 난 진짜 알 줄 알았어.
와. 아니, 아침부터 얼마나 불안해하든지, 그 아까 진짜로 그냥 어리버리한 막내 VJ인 줄 알았어요?
네.
어떻게 그렇게 생각을 하셨어요? 원래 잘 치는 사람이 못 치는 게 더 어려운데.
아니, 어제부터 계속 고민을 했어요. 계속 어떻게 할까?
네네.
어떻게 하면 잘 이렇게 이제 깜짝 놀래켜줄까 이러다가 제대로 잡으면 알까봐 아예 제대로 안 잡고 했어요.
네. 자, 오늘 이렇게 서효원 선수 실제로 보니까 어떠세요?
올림픽 가기 전에 한번 뵀습니다.
어디서?
태릉에서.
그때 보다가 지금 딱 보시니까 어때요?
아, 깜짝 놀라서 되게 반가운 것 같아요.
같이 쳐본 소감.
네, 저는 영광이죠.
아, 그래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어떠셨어요, 오늘?
예쁘세요.
<laughs>
예쁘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탁구 딱 치시는 거 보니까.
예뻐요.
<laughs> 탁구 실력은.
예뻐요.
아까 그 미스하시고 머리를 이렇게 넘기는 모습이 너무 예뻤다 그러는데 그 모습 한 번만 더 보여주세요. 오늘 왜냐면 미스를 엄청 많이 했거든요.
탁 하고?
자, 하고!
<laughs> 아니, 이거 어떻게? 이렇게?
오, 예쁘다! 자, 이제 이 시간이 마무리가 아니고요. 아, 이제 조금 다른 실내로 옮겨서 한번 또 진솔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수 치면서 이동할까요? 네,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아, 제가 이렇게 장소를 옮겼는데요. 사실 우리 서효원 선수가 좀 이런저런 대화를 더 나눠보고 싶다 해서 이 자리를 마련해 봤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아, 네. 자, 아까는 제가 너무 이제 경황이 없었지만 이제 좀 정식으로 우리 한 분 한 분씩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안녕하세요. 탁구 국가대표 서효원입니다.
네, 더 해야죠. 탁구계 여신, 얼짱, 외모 원탑, 내가 서효원이다.
아, 그거 안 돼요. <laughs> 아니, 아니.
<laughs> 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우리 감독님.
안녕하세요. 서울시청 장애인 탁구팀 감독 박재영입니다.
네, 네. 그 마지막에 딱 마스크하고 모자를 벗었을 때 그때 느낌이 어땠어요?
놀랐죠. 놀람과 동시에 예쁘셔갖고 또 놀라고.
저분은 진짜 방송에 그게 몇 번이나 나갈지 모르겠습니다만 예쁘다 얘기를 지금 한 200번은 하신 것 같아요. 솔직히 양측껏 손 드는 거예요. 실물이 낫다. 오, 그래요?
많이 드세요.
아, 네, 아시죠? 이 와중에 지금 감독님은 손을 안 드셨어요.
얼굴이 되게 작으세요, 얼굴이. 진짜로.
아, 그래요? 오, 아, 그러시, 아니, 본인이 이쁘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냥 이쁘다가 아니고 카메라 요즘에 어플 좋은 거 많잖아요.
네네.
그럼 그런 거 보면 아, 사진 잘 나온다. 이거.
아, 그래요? 아니, 근데 저는 이런 게 궁금해요. 또 이제, 스포츠 선수지만 여자 선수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화면에 내가 플레이하는 모습이 이렇게 나왔을 때 내가 예쁘게 나오면은 좋아요? 아니면 내가 잘하는 모습이 좋아요?
아니죠. 당연히 잘하는 모습이 더 좋죠.
물론 잘하는 건 잘하는 거지만, 뭐 각도라든가 이렇게 슬로우 모션 딱 걸렸을 때 막 표정 막 이렇게 되는 게 있는데 머리 찰랑하면서 예쁘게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게 생각이 안 나. 공격수들은 좀 이렇게 막 표정이 일그러지는 게 많아요. 근데 저는 수비다 보니까 표정이 그렇게 막 일그러지지가 않아요.
네네.
영식이 같은 경우는 이렇게 힘을 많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laughs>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러면 이렇게 치면서 혀가 이렇게 되는 건가요?
아니.
근데 제가 이렇게 보니까 서효원 선수도 아까 우리 선수 다 말씀하셨던 것처럼 올림픽이라는 무대는 다 꿈이거든요.
근데 지금 그 꿈의 무대를 뛰고 계시고, 네, 또 다음에도 나가실 건데 이렇게까지 올라오기에 얼마나 많은 노력들을 좀 하셨는지.
저 같은 경우는 중고등학교 때도 잘 못했어요. 청소년 대표 된 적도 없고. 그래서 저의 꿈은 그냥 실업팀 가는 거? 근데 실업팀 들어가도 제가 처음에 20살 초반에도 누가 쟤는 잘할 것이다, 제가 국가대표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없었고, 저는 제가 잘 못하는 선수였거든요. 그러면서 하루하루 하다 보니까 20살 처음에 들어갔던 그 팀이 이제 해체가 됐어요. 이제 그 팀이 해체되면서 현정화 감독님이 저한테 이제 너는 잘할 수 있다, 내가 너 이렇게 잘하게 만들어주겠다 이러면서 가게 된 게 지금 저희 팀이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그러면서 누가 그런 한마디를 하니까 나도 잘할 수 있나 이러면서 계속 운동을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오게 된 것 같아요.
서효원 선수의 또 어떤 점이 좀 좋으세요?
이쁜 게 부럽고요. <laughs> 수비수 탁구가 전 좀 멋있게 보여서 좀 저도 몇 번 동영상 많이 봤었거든요.
네. 네네. 오늘 이후로 이제 또 카트의 달인이 되실 수가 있어요. 제가 올림픽 무대를 통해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함께 또 쳐봤는데, 이 랠리라고 하나요? 이렇게 쳐봤는데 어떠세요? 사실 제가 긴 대답을 기대는 안 해요. 근데 조금 길게 한번 해보세요.
잘 치시는.
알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지금 서효원 선수도 보면 올림픽이라는 큰 무대에 참가도 했고 이제 앞으로 또 할 거지만 항상 좋은 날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이렇게 슬럼프라든가 뭐 게임이 안 풀리는 그 시기가 있을 텐데 그럴 때 좀 극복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저만의 방법은 우선 슬럼프가 오면 더 했던 것 같아요.
네.
연습을 좀 더 계속 고민을 하고 찾다 보니까 찾아지더라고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좀 하나씩 하나씩 제가 찾아 나갔던 것 같고, 그리고 또 매사에 이제 그냥 사생활 할 때도 기분이 우울하지 않게 그냥 계속 신나는 노래나 저한테 계속 기분 좋은 그런 주문을 외웠던 것 같아요.
네. 아, 신나는 노래라든가 기분 좋은 주문을.
네.
그럼 신나는 노래는 보통 뭐 어떤 거 들으셨어요? 아니, 제가 시키려고 그런 게 아니라 진짜 궁금해서 어떤 노래가 또 좀 도움이 됐는지.
그냥 댄스 요즘에 또 워너원이 되게 인기니까 <laughs> 저 워너원
네. 아, 오늘 경기 주인공은 나야나.
그것도 보고 방탄소년단도 좋고.
네. 한 소절만 불러주세요.
아, 싫어요.
자, 박수!
아, 이거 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
자,
내가 왜 이거 하고 있니?
덜 창피하게 박수 한번 주세요. 네.
가장 궁금한 게 이제 중요한 포인트나 이제 시합장에서 이제 심리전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극복하는 경기 들어가기 전 루틴을 한다든가 그런 게 있는지.
네, 무슨 말인지. 시합 전에는 이렇게 가만히 있어서 시합 들어가서 잘 되는 선수가 있는데 저는 엄청 뛰거든요. 제자리 뛰기를 하든지 그렇게 열을 더 내면 오히려 시합 딱 들어가서 처음부터 잘 되고 그러더라고요. 그런 거랑 시합 들어가기 전에 그 상대랑 저랑 이미 시합을 한번 해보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미지상.
그러면 그 경기장 내에서, 왜냐면 큰 경기일수록 심리적인 압박감이 있잖아요.
네.
그럴 때는 어떻게 이겨냈어요? 그 경기장에 들어갔을 때.
네. 제가 긴장돼서 진 게임은 거의 아, 지면 어떡하지? 막 이게 그 뒤에 일을 자꾸 생각을 하더라고요. 뭐 게임을 지고 나서의 일들을 생각하거나 그랬던 것 같은데 그걸 자꾸 제가 극복을 하려고 하면 그냥 아, 내가 어떤 서브를 넣어야 되지? 그런 세세한 것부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또 뭐 질문할 거 있으시면, 네.
제가 전형이 양쪽 핀풀이거든요. 근데 이제 앞에는 숏이고 뒤에 롱이에요. 근데 이제 서브를 넣을 때 돌려서 백서브를 넣으려고 하는데 백서브를 어떻게 넣어야 잘 깎이나요?
서브 연습도 우선 연습을 많이 해야 되는데 서브는 맞는 순간이 좋아야 되거든요. 서브 넣기 전에 항상 힘을 빼다가 회전을 줘야 되는데 그냥 넣어버리면 상대가 더 쉽게 받잖아요. 힘을 좀 뺐다가 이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서효원 선수가 우리 꿈을 이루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도전하는 우리 선수들에게 마지막으로 한 말씀.
다음 올림픽 준비하시는데 저도 올림픽까지 최선을 다할 거고 끝까지 힘내서 잘합시다. <laughs>
네, 자, 박수 치면서요. 드림 스포츠 꿈은 이루어진다! 이루어진다! 이루어진다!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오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laughs>
도쿄 올림픽 때는 좋은 성적 거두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나중에 같이 이렇게 좀 좋은 결과 얻어서 네, 같이 영광을 누리고 싶습니다. 화이팅!
보면서 배우고 싶고 같이 이제 도쿄 올림픽에 같이 출전해서 같은 좋은 성과 냈으면 좋겠어요.